안녕하세요. 오늘은 방울토마토를 키우기, 방울토마토를 키우는 영상을 보여주겠습니다. 오늘, 오늘의 컨텐츠는 방울토마토입니다. 방울토마토 알아볼게요. 방울토마토는 말할 게 없다. 이런데 저번에 달팽이 키우기를 일 탄을 아까 전에 찍었거든요. 정말 일 분도 안 돼서 재밌어서 한 편 더 했었는데 달팽이입니다. 일단은 일단은 이 달팽, 이, <laughs> 어, 이 토마토에는 물을 줘야 해요. 이쪽 이렇게요. 이런 치키로 주면 되는데 약간 호스에 조금 구멍을 따서 주는 게 좋아요. 골고루 뿌려줍시다. 고, 왜 호스로 하면 좋냐면은 자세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솔직히 얘로 하면은 땅이 이렇게 빠이는 게 보이죠? 이래가지고 뿌리가 노출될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안 좋고요. 요번 영상은 대충 이렇게 끝낼게요. 다음에 봐요. 끝!